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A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있는 단어장 제열한 번째 이야기고요. 오늘은 조리도구 다 모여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요전 단어장에서는 부엌에서 볼 수 있는 큼직큼직한 시설물, 예를 들어서 뭐 냉장고라든지 뭐 아니면은 싱크대라든지 좀 큼직큼직한 것들을 봤다면 오늘은 좀 자질자, 자질구레한 그런 살림살이들에 대해서 좀 영어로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제일 처음에 있는 걸 보시면 감자깎기가 보이실 거예요. 무도 껍질을 깎을 수 있고 쉽게 깎을 수 있고 감자깎기를 깎는 요거는 영어로 peeler라고 부릅니다. Peeler. Peel 자체가 껍질을 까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peeler가 감자깎기가 되겠고요. 자, 통조림 따개를 보시겠습니다. 자, 통조림 따개 같이 뭘 따는 거는 opener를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통조림이 영어로 can이기 때문에 can opener가 되는 거죠. Can opener. 만약에 병 따개면은 그럼 무슨 오프너일까요? Bottle opener. Bottle opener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와인을 따는 거. 와인 따개는 wine opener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뭔가를 여는 건 오프너인데 앞에 이제 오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에 따라서 뭐 bottle opener가 될 수도 있고 can opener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체가 나왔습니다. 체는 이제 국물이랑 건더기를 이렇게 따로 분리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거르다라는 게 영어로 이제 strain인데 strain을 하는 기구라 해서 strainer라고 부르게 됩니다. Strainer. 자, 체고요. 국자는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ladle입니다. L A D L E고요. 자, ladle이고요. 국자고 그 다음에 계량컵 보겠습니다. 계량컵은 이제 이제 계량하다가 measure라는 동사를 쓰거든요. 자, 그래서 계량하는 컵이라 해서 measuring cup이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왜 가끔가다 뭐 한 티스푼을 넣으세요. 뭐 한 tablespoon을 넣으세요 해서 왜 스푼으로 계량을 하는 것들은 measuring spoon이 되는 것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뒤집개를 보시는데 왜 부침개 부치되 이렇게 뒤집는다 해서 얘를 이제 쉽게 하려면 turner라고도 하고요. 네. 또는 제일 많이 제가 이제 부르는 걸로는 spatula라고 많이 불러요. 요리 프로 같은 거 영어로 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Spatula라고 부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요 폭이 넓으면 이제 wide spatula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실리콘 재질로 돼 있는 spatula는 이제 rubber spatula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spatula입니다. 이렇게 뒤집는 거, 뒤집개. 자, 거품기는 이제 whisk라고 하고요. 스펠링이 이렇게 생겼어요. Whisk, whisk라고 합니다. 거품기고요.
자, 냄비 집게. 우선 뜨거운 걸 집을 때 이렇게 위에를 싹 집을 수 있게 하는 그것도 있고 장갑을 끼고 이렇게 드는 것도 있잖아요. 우선 이렇게 쫙 집는 거, 집게는 pot holder라고 합니다. pot holder. 그래서 이렇게 뜨거 손을 대이지 않게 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방금 전에 왜 우리 장갑 끼고 오븐에 있는 거 막 꺼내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장갑 형식으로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오븐 장갑이라 해서 원래 이제 벙어리 장갑을 mitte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그걸 따서 oven mitts라고 하면은 오븐 장갑이 되겠습니다. Oven mitts. 자, 그 다음에 강판을 보시면 우리 이제 이렇게 생긴 강판을 집에서 주로 많이 볼 거고 뭐 외국에서 쓰는 강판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하게 생겨갖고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만 여기 구멍에 빵빵빵 뚫려가지고 치즈 같은 걸 갈기도 하고 요런 강판도 있고요. 두 개 다 해당되고요. 가는 게 이제 grate이기 때문에 가는 기구라 해서 grater라고 부릅니다. Grater 강판이고요. 자, 마늘 조금씩 소량씩 짜, 이제 찧어서 이렇게 음식에 넣을 때 요 마늘을 프레스한다 그래서 garlic press예요. Garlic press. 이렇게 생긴 기구 garlic press입니다. 자, 냄비 받침. 뜨거운 거 놓을 때 밑에다가 이제 막 쪽 동그란 걸 이렇게 받쳐 놓잖아요. 그거가 뭐라고 하냐면 pot mat이에요. mat. 매트예요. mat. Pot mat. 그래서 냄비 받침이 되겠고요. 여러 가지 재질의 뭐 콜크 재질도 있고 뭐 실리콘 재질도 있고 요즘 많이 나오고 있죠. Pot mat. 자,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어, 그림하고 그 다음에 한국말이 뜰 거고요. 자, 여태까지 외웠던 거를 잘 자기가 말로 영어로 뱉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셀프 테스트 한번 하시고 다음 걸로 넘어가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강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eeler, Can opener, Strainer, Ladle, Measuring cup, Spatula, Whisk, Pot holder, Oven mitts, Grater, Garlic press, Pot mat.